말을 하고 있어요. 응? 그치? 윤설아.
이렇게 얌전하게 있다고?
윤설씨. 공주님.
<laughs>
사랑이 공주님. <laughs>
헤헤헤.
으짜. 으,
아이고, 얌전해라.
음, 이렇게 이뻐. 어? 얼마나 이쁘냐고.
목욕하고 뽀해졌네.
음.
헤헤.
귀요미. 너희 귀여운 사람.
헤헤헤헤.
<laughs> 어? 왜? 말씀을 하세요. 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을 하세요. 다 들어드릴 수 있어요. 응? 응, 응, 빤히 쳐다보고 있 얼굴이 길려워 지금 이러는 거야.
빤히 보고 있다. 응. <laughs> 빤히 본다.
그치? 응?
벌써 알아보나?
응. 예쁜 공주님. 에치!
아이고, 아이고.
에치! 에치, 에치.
박수를 치면서 <laughs> 재채기를 했어. <laughs>
<laughs> 재채기하기 힘들었어요.
아이고.
그랬구나, 우리 애기가. 응, 재채기하기 힘들었어요.
헤헤헤헤.
힘들었어요.
아이고.
<laughs> 엄마 아빠 사랑합니다.
아이고, 기분 좋아.
그래.
아이고, 기분 좋아. 아.
이만큼 사랑합니다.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픔도 하고.
어이구. <laughs>
여러 가지 많이 보여주네.
개인기가 많아요.
<laughs>
그치?
아이고, 이뻐라.
음, 음.
여러 가지 많이 보여줬어.
뚫어지게 쳐다보고 있는 것 좀 봐. 응?
아이고.
어이구. 예쁜 공주님이에요? 예쁜 공주님?
오, 했어.
어이구, 예쁜 사람. 응? 제가 사랑입니다. 이 집안의 사랑이에요.
<laughs>
보라. 제가 김윤슬입니다. 나를 따르라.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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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졸려. 아이고, 졸려.
아이고, 졸려. 아유, 졸려.
어이구. 아이고, 졸려.
아이고, 하품을 또 했어. 졸려서.
피곤해?
아이고, 귀여워라.
피곤하십니까? 피곤하세요? 피곤하겠다. 목욕하고, 음, 놀고 했으니 피곤하지?
목욕도 하고.
응?
<laughs>